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오늘은 요거 우프 영어 독해 20번째 시간이 되겠죠? 자, 사이버스쿨의 우프 선생이고요. 자, 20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저 UFO에 대해서 한번 살짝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UFO 미스터리. 자, UFO는 여러분이 너무나 많이 알죠? 그냥 UFO라고 그래도 괜찮아요. UFO. 자, 미스터리는 그냥 미스터리 그래도 되고 미스터리, 그죠? 풀리지 않은 아주 수수께끼 같은 걸 미스터리라 그러죠. 그죠? 그 UFO mysteries. 자, these 이것들 <clears throat> sightings 복수가 됐으니까 이게서 여러 개야. 자, sight는 C의 C 보다, 이 보다의 명사형이야. 봄 그래야 되고 sighting이니까 이거는 목격, UFO를 봤으니까 목격해죠. 그죠? 이러한 목격. 자, have 뭐 하고 never는 not이란 뜻도 똑같죠. 결코 뭐뭇이 아니다. Have been be 플러스 ed 수동태죠. 그러니까 solve는 풀다 이런 뜻입니다. 풀다. 그래서 been까지 했으니까 풀리다 이렇게. 자, 근데 never 그죠? never 풀리지 않았다죠. Have been solved 하면 지금까지 계속 풀리지 않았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제목만 우리가 따로 이제 해석해 보면 UFO Mysteries. 이러한 목격들은 UFO 본 거죠. 결코 풀리지 않았다. 이게 제목이 되겠죠. 뭐 제목은 너무 쉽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나온 김에 UFO 한번 봅시다. 자, U하고 F하고 O인데 이거는 flying, flying이란 뜻이야. flying이 뭐냐? fly가 날다지, 그지? 그래서 날다. 또는 비행하다. 그렇죠? 자, O는 object, object 그러면 어떤 물체 이런 뜻이 있습니다. 물체. 그 다음에 요건데 an 하고 이제 나오는데, 자, 여러분 저 많이 아는 거. 자, ID 카드 있지, 그지? 또 컴퓨터에도 ID 넣어라 이런 거 나오잖아. 이게 뭐의 약자냐 그러면 I, D, P, Cation. 그렇게 길지? 이게 바로 신분증이라는 뜻, 신분증, 그죠? 신분증. 이거의 약자거든. 그럼 여기에 단어 외울 때 일단 dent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긴 단어들은 있지. 이렇게 다른 단어와 연관해서 외우면 좋아. Dent가 뭐냐? 이빨을 얘기한 거야. 이빨. 응? 이 또는 이빨. Dent. 그래서 우리가 치과 의사를 dentist라 그러죠. 그 이빨에 관계된 거 dental 그러죠. Dental. 자, dent. 근데 사람이 죽으면은 죽으면은 이제 이빨이 제일 오랫동안 안 썼거든. 응? 그래서 요 이빨을 가지고 이제 요 I는 지금부터 내가 만드는 말이야. 이거는 이제 I, 나, 그 사람이 누군지, 그지? 나, 내가 누군지. 그래서 이빨, I 붙이면 ident 되죠. 그 tify 하면은 이건 뭐뭐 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identify 그러면 이빨로서 그 사람이 누구인지 확인한다. 이렇게 생각해갖고 정체를 확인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 정체를 확인하다. 그래서 identity 들어봤니? Identity 그러면 이게 바로 그 사람의 정체를 얘기하는 거야. 너의 정체가 누구냐? 도대체 넌 누구냐? Identity. 자기의 또 정체성, 그죠? 나는 도대체 누구일까? Identity. 자, 그래서 identification 그럼 신분증. 자, identify 하면 확인하다 이런 뜻이거든. 자, 그러면 봐. un은 아니다고 unidentified 형용사형으로 이제 붙인 거야. 그래서 정체를 확인하지 못한, 그렇죠. 그래서 미정체 이렇게 안 하고 우리는 번역을 미확인으로 이렇게 하기로 했죠. 그래서 미확인 비행 물체, 이거 약자가 UFO. UFO는 미확인 비행 물체. 그러니까 UFO는 어떤 게 휙 날아가는데 뭔지 확인이 안 된 거야. 그래서 많은 사람들 UFO는 비행 접시로, 외계에서 온 비행 접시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죠? 근데 실제는 구름인 경우도 있고요. 뭐 벌레인 경우도 있고 새도 있고 또는 하늘로 날아간 풍선도 있고 종류가 많죠. 그래서 그 발견된 것들 중에 보고된 것 중에 거의 95% 이상은 전부 다 이런 것들이야. 그런데 5% 내지 뭐 적게 보면 1, 2% 되겠죠. 그거는 진짜로 뭔지 몰라 아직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계속 관심을 가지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살짝 한번 봅시다. 자, 이제 빨간색으로 바꿔갖고 한번 보자. 자, the time, the time. 이건 time 하면 이 타임지, 미국에 있는 타임지, 그죠? 타임지, 그 타임지 보면 됩니다. 자, 타임지의 invest는 조사죠. 그래서 the Times. 자, 단어부터 먼저 쓴다. 이거는 조사. Investigation 하면 조사. 자, 하이라이트 그러면 많이 하이라이트 많이, 많이 하지, 그지? 이게 강조하다 이런 뜻이지, 강조하다. High가 높다는 뜻이고 light가 빛이잖아. RIGHT, 그지? 거기만 빛이 특별히 밝은 거야, high하게. 그래서 이게 강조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강조하다, 하이라이트하다 많이 들어봤죠? 그거 하이라이트라고도 많이 쓰죠. 하이라이트. 이 드라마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강조되는 거, 뭐 이런 거. 자, one 하나, 의, the most는 가장, 가장, 최상급이죠. 가장. 그 다음에 intrigue 하면요. Intrigue 해가지고요. 뭐뭇에 흥미를 끌게 하다.
흥미를 끌게 하다, 뭐 흥미를 가진다. 그래서 흥미로운 하면 돼. 여기서는 가장 관심을 끌게 하는. 자, UFO는 뭐 UFO였고. 자, sightings 하면 이거 목격하면 됩니다. 목격들. 복수니까 목격들. Which 이거는 그것은 그러면 되고요. Was captured 해갖고 수동태로 캡처는 그제 뭘 잡았다 이런 뜻이죠. 잡혔다. 장면이 잡힌 거, 장면. 어떤 장면. 어? 도둑놈이 잡힌 게 아니고 어떤 장면이 잡힌 거. 물론 도둑놈 잡힌 것도 캡처라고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캡처. 그래서 난 네가 지금 나한테 욕한 거 다 캡처해서 나 신고할 거야 할 때 캡처. 많이 들어봤죠? 캡처란 말도 많이 쓰죠. 그죠? 캡처. 캡처하라. 잡혔다. On 뭐뭐 상에 뭐뭐 위에. 자, 이 상은 저 밥상 그 상이 아니고 이 윗상자 이거야. 위에 그대로. 자, 이건 비디오. 그 문장이 끝났어. 그럼 이거 그냥 해석 들어가자 바로. 타임즈의 조사는 강조했다. 하나 가장 흥미로운 UFO 목격들 중 그거 하나라는 거죠. 그런데 그 목격들은 which 그것은 잡혔다. 비디오. 자, 비디오 상에 잡혔다. 그러니까 찍혔다는 거죠. 화면으로 찍혔다는 거죠. 비디오로. 사진으로 찍힌 게 아니고 움직이는 동영상으로 찍혔다. 그 얘기죠. 자, 그 다음 이제 계속 가보자. 자, 2004년 in 하면 뭐뭐에 2004년. 우리 저 요일 앞에는 on을 붙이죠. On은 바로 그 순간이라는 의미가 많거든. 그 순간. 응? 그래갖고 뭐 스위치 같은 것도 키는 걸 on, 끄는 건 off라 그러잖아. On이란 건 바로 그 순간이야, 지금. 그래서 요일은 월요일, 화요일 이런 건 짧은 순간이니까 on Friday 이런 식으로 붙이고요. 2004년 1년 동안이니까 좀 길죠, 이거는. 그죠? 1년, 1년 내내. 그래서 1년 안에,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1년 안에란 뜻으로 in으로 씁니다. 그래서 연도 앞에는 주로 in을 쓰고요. Friday다, Sunday다 이런 요일 앞에는 주로 on을 쓰게 돼 있어요. 그게 in하고 on의 차이죠. On은 그 순간, 바로 그거를 주로 강조하고 in은 어디서 어디까지 좀 긴 기간을 강조하고요. 자, two, 둘. 자, navy 그러면 해군이라는 뜻입니다. 해군. Navy. 그죠? 자, 공군은 요 비행기 나오니까 공군처럼 생각 들지 모르지만 해군도 비행기가 있어요. 항공모함에 비행기 싣고 다니면서 관찰하잖아. 그지? 관찰이래. 뭐 관측도 하고 뭐 비행하고 이렇게. 자, 공군은 뭐냐? 공군. 공군은 Air Force라 합니다. Air Force.
자, force는 힘이라는 뜻이고 air는 공기죠. 공기 중에서 막강한 힘을 자랑하면서 휙휙 날아다니는 공군. 그러면 육군은 뭘까? 육군. 자, 육군은 army라 그러죠. Army. 군대 그런 뜻으로 그냥. 그래서 저기 BTS 방탄소년단 팬클럽 이름도 아미죠. 어? 그 방탄이 뭐냐? 탄알을 날아오는 총알을 막는다 이런 뜻이거든. 벌써 그 총, 그 전쟁보다도 무기란 느낌이 있지. 그래서 army, 군대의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 팬 이름이 아미가 된 것 같아요. 나 왜 그렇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그 팬 이름을 아미라 그래가지고 아주 전 세계적으로 지금 대단하게 방탄소년단, 그죠? 아미들이 전 세계적으로 아주 막 팬이 많고 대단한 지금 상황이죠. 앞으로 BTS가 당분간 더 전 세계로 휩쓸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Navy 해군, Air Force 공군, Army 육군. 자, 해군이고 FA-18F는 발음 잘해야 되겠다. FA-18F는 FA-18F <laughs> 이거는 이제 비행기 이름이야. 18F가 주로 이제 되지만 이 비행기 그냥 그대로 읽어. 이건 어쩔 수 없다. 자, fight는 싸우다는 뜻이지. fight 그러면 싸우는 사람인데 jet 해가지고요. jet는 제트기란 뜻으로 제트기. 그래서 fight 하면 이거 전투기 그러면 됩니다. 아니요, 전투기. 자, 비행기에도 수송, 물건을 날아가는 수송기가 있고요. 이렇게 직접 날아가고 공중에서 막 그저 서로 총 쏘고 싸우고 하는 전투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막 대포 폭탄 같은 거 막 떨어뜨리는 폭격기가 있고 그렇죠. 종류가 많습니다. 그 다음 하늘 높이 떠갖고 관측하는 그죠. 첩보기도 있고 여기서는 제트기. 자, encounter. 자, 카운트는 하나 둘 세는 거야. 그럼 카운터 사람 붙었으니까 세는 사람이지, 그지? 그리고 또 그 사람이 서로 마주보고 있잖아, 그지? 그래서 이 카운터까지는 마주보다 이런 뜻이 많습니다. 마주보다. 마주보다. 또는 저 카운터 들어봤죠? 돈 계산하는데 저희 카운터. 그 돈 계산 사람하고 서로 서로 마주보고 하잖아, 그지? 그래서 그 in을 붙이면요, en, 그럼 뭐뭐 하게 만들다, 마주보게 만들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일에 직면하다 또는 우연히 만나다. 서로 맞서는 거야. 또는 맞서다. 뭐 아주 골치 아픈 일에 빠지다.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카운트는 하나 둘 계산하는 거. 카운터를 1, 2, 3, 4 카운트라 그러잖아. 그지? 카운터 그러면은 돈 계산하는 사람 또는 마주보고 서로 있는 사람. 그래서 요 카운터의 뜻에는 서로 반대하는 그런 뜻도 있습니다. 반대의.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나하고 반대쪽을 보는 거 아니야. 내가 그 사람을 쳐다보면 그 사람은 날 쳐다보니까 서로 시선의 방향이 반대죠. 그래서 카운터 그러면 반대의 뜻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encounter는 우연히 마주쳤다.
자, mystery. 미스테리 뭐 따로 할 필요도 없죠. 자, 미스테리한. Flying. 자, flying은 나는, 그죠? 나는 또는 여기서 비행하면 됩니다. 비행. Object, 물체. 아까 했던 거 나오네. 그죠? 그래서 mystery flying object. 이게 바로 UFO죠. 미스테리니까 이게 바로 unidentified 이렇게 되죠. 그래서 UFO. 그 다음 near는 뭐 뭐 가까이. 이건 샌디에고. 샌디에고. 샌디에고는 저 미국에 있는 어떤 지역 이름이죠. 샌디에고. 샌디에고가 캘리포니아 거기 서쪽 그쪽에 있던가? 여러분 지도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 컴마가 있고요. 아직도 계속되죠. The New York. 자, 이건 뭐 뉴욕이니까 뉴욕 하면 되겠고요. 뉴욕 타임즈, 타임즈, 뉴욕 타임즈. 뉴욕 타임즈란 신문이죠. 자, 리포트는 뭐뭇을 보고하다, 뭐 보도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보도하다. 자, 그 문장 끝났죠? 뉴욕 타임즈가 보도했다 이런 내용이죠. 자, 그러면 여기 단어를 쭉 썼으니까 그대로 해석 들어가자. 2004년에 두 대의 해군 FA-18F 전투기가 우연히 만났다. 미스테리한 나르는 비행 물체를 가까이에서 샌디에고 뉴욕 타임즈가 보도했다. 이렇게 되네요. 2004년이니까 한 14년 전 얘기죠. 근데 요새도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계속 보자. The object. 자, object는 어떤 물체. 물체. Seems to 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뜻입니다. 처럼 보이다. Seems to. Be traveling. 자, be동사의 ing니까 뭐뭐 하는 중이죠. 그 여행하는 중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하죠. 뭐가 날아가는데 저 여행한다 그게 아니고 travel은 여행하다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빠르게 지나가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지나가다, 날아가다, 뭐 빠르게 달려가다 뭐 이런 거 할 때 그때도 travel을 많이 쓴다. 그래서 빠르게 지나간다, 그냥 달려간다. At 자, high speed, high는 아주 높은 이고 speed는 알지? 스피드, 오 스피드 굉장히 빠르다 느리다 이거 아니야? High speed 그러면 빠른 속도로 이렇게. 요 S는 주로 스피드 앞에는 주로 S를 붙입니다. 스피드 앞에는 at high speed, 빠른 속도로. 컴마고요. 자, was, 자, surround. 이 라운드가 둥글다 이런 뜻이야. 둥근. 그래서 라운드, 그죠? 둥그스름한 거. 근데 cir가 붙으면요, 휙 돈다는 뜻이 있어. 발음이 똑같죠. 서클이란 게 서클. 그제? 서 하잖아요. Circle. Circle이 원이잖아. 그제? 클은 어떤 것 이런 뜻이니까. 둥근 것, 즉 원을 얘기하거든. cir도 옛날에 같은 발음들이야. 근데 이제 지역에 따라서 이게 단어가 달라지는 거죠. 그죠? 우리나라도 그렇잖아. 그지? 발음할 때 어디 가면 뭐 아로 하는 걸 거로 하기도 하고, 그지? 어? 뭐 의사 이거 하나만 봐도, 그죠? 이제 경기도 서울 지방은 의사라고 하지만, 그죠? 전라도 쪽 의사 그러기도 하고, 경상도 어사 그러기도 하고, 그죠? 어?
그래서 의사를 발음을 못해갖고 의사 또는 어사. 그죠? 또 아기를 또 뭐 아그들 왔냐? 아기랑 그래 아그 그러기도 하고, 그죠? 아가, 아기를 또 아가 그러기도 하고 아가, 아기 그러기도 하잖아. 이것처럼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써, 써 똑같은 그 비슷한 발음을 스펠링을 다르게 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sur 하면 이거는 둥근 이렇게 휙 휙 돌아가는 느낌이야. 그래서 surround 그러면은요, 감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감싸다. 둥그렇게 이렇게 휙, 둘레를 감싸다, 둘레를 에워싸다. 응? 그래갖고 소리가 사방에서 막 들어오는 거 surround sound system 그러잖아. 이제 앞뒤 뒤에서 사방에서 막 소리가 들리는 거 surround. 자, by 뭐뭐에 의해서고. 자, glow 하면요. glow 하면 이게 빛나다 이런 뜻입니다. 빛나다. glow니까 빛나는 하면 되겠죠. 자, 빛나는, 빛나는. 자, 이거는 halo라 합니다. Halo, halo. 우리나라 말로는 무리라 그러죠. 그래서 해가 이렇게 있으면 해 주변에 뿌옇게 있는 거, 또는 뭐 달이 있으면은 달 주변에 뿌옇게 있는 거, 이런 걸 우리가 해무리, 해무리 또는 달무리 이런 말 쓰잖아요. 그지? 그래서 수증기가 있어갖고 뿌옇게 보이죠. 그래서 무리가 지면은 다음날 대부분 비가 오죠. 그죠? 비가 온다. 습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halo는 둥그렇게 싸고 있는 거, 그걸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and was. 자, rotate 하면 rotate 돌다 이런 뜻이죠. 응? 돌다. 뱅뱅뱅뱅 도는 거 로테이션. 그죠? 그래서 rotating. 그래서 로타리라 그러죠. 로타리. 그래서 둥그래갖고 차들이 뱅뱅뱅 도는 이런 걸 우리 로타리라 그러죠. 로타리. 로타리. 예, 빙빙 도는 거자. Rotate. 빙빙 도는 거. 그 다음에 as 뭐뭐 할 때 또는 뭐뭐처럼 하고요. It 그것이 그것 그것. move는 움직이다죠. moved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움직인다. 자, 여기 apostrophe 끝났으니까 여기까지 문장 끝났으니까 또 해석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부터죠. 그 물체처럼 보이다, 지나간다, 그 물체처럼 보인다, 지나가다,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그런데 그 물체가 둘레 감싸움을 당한다니까 이제 뭔가 이렇게 감싸고 있었다. 그죠? Glowing, 빛나는 halo가 감싸고 있었다. 그리고 was rotating, 돌고 있었다. As it move, 그것이 움직일 때. 그러니까 이게 휙 움직여 가지만 빙빙빙 돌고 있었다 이거죠. 그죠? 자전하면서 빛이 뻘겋게 감싸고 있고. 그래서 이 단어를 보면서 아, 빠른 속도로 가는데 뭔가 이렇게 확 불타면서 뻘그스름한 그게 둘레를 싸고 있고 그놈이 이렇게 돌면서 휙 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다. 그죠? 그렇게 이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according to 이거 숙어죠. 뭐뭐에 따르면 이렇게.
자, 오디오는 여러분 다 알죠? 오디오, 오디오. 자, 아까 나왔지. 비디오는 눈으로 보는 거고요. 오디오는 소리죠. 그죠? 소리, 소리. 그 다음에 from 뭐뭐로부터, 그러니까 뭐뭐로부터 온 소리가 되겠죠. The event. 자, 이벤트는 어떤 사건, 그죠? 사건. 이게 생각지 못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주로 이벤트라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자친구, 그죠? 깜짝 놀래주려고 이벤트 한다. 들어봤죠? 상대가 이미 생각하고 있으면 이벤트가 아니죠. 그래서 어떤 이벤트 이거든. 우리가 흔히 이벤트 이벤트 많이 하죠. 갑자기 막 세일해가지고, 그죠? 어제까지만 해도 전혀 생각 못했는데 오늘 갑자기 엄청 싸게 막 팔아버리는 거야. 이벤트, 그죠? 그래서 뭔가 깜짝 놀라게 하는. 여기서는 사건인데 그 UFO가 나타난 사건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one, one은 하나고요. of, 의, the fighter, 여기 파일럿는 비행사가 되겠죠? 비행사. 파일럿라고 흔히 많이 쓰죠. 그죠? 그래서 파일럿라고 쓰고, 파일럿. 그래서 옛날에 파이로트 만년필도 있었지. 그지? 파이로트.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다. 그래서 파이로트. 여기 파이터는 이 아까 얘기했던 제트기의 전투기. 그래서 전투기 비행사. 아까 전투기 두 대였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그 중에 한 명인 모양입니다. 자, exclaim. 여기 저 스펠링이 I가 있어, 여기. 크레임. 내가 저거 빠뜨려가지고. 자, 크레임 한번 보자, claim. claim이라고 들어봤니? 크레임. 야, 크레임 걸었다. 들어봤니? 그지? 뭘 요구하는 거거든. 이 물건이 잘못됐습니다. 이거 바꿔주세요. 뭐, 반환해주세요. 뭐 클레임 거는 거 있잖아. 자, 요구하다. 요구하다. 무엇을 주장하다. 이런 뜻이거든. 말하다. 말하는데 그냥 talk 말하는 게 아니고 강력하게 자기의 의견을 말하는 거예요. 의견을. 클레임. 근데 ex가 붙으면요. ex는 뭐 밖으로 이런 뜻이야. 밖으로. 응? 밖으로 나간 게 ex거든. ex. Out하고 비슷한 거야. 아웃 밖으로. 그거는 주장을 했는데 ex 밖으로 주장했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 이게 바로 외쳤답니다. 완전히. 어? 자기 어떤 주장을 밖으로 확 내니까 외친 거야. 그냥 소리친 거죠. 외치다, 소리치다. 응? 자, 소리쳤어. 자, 소리친 게 여기 따옴표로 나오죠. apostrophe 여기까지 해서. 자, 이거를 좀 누르자. 자꾸 움직이니까. 자, there's, there 거기 있다. is니까 거기 있다. A whole, whole은 전체란 뜻이고요. Fleet. 자, fleet는 배 같은데 주로 많이 쓰는데 함대입니다. 여러 배들의 함대 있지. 또는 비행기는 편대. 보통 비행기가 하나, 둘, 셋, 네 대인가? 네 대가 주로 한 편대가 돼서 날아가죠. 전체 편대. 그러니까 한 편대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of them. Them은 그것들. 여기서 그것들은 이 비행사들이 목격한 뭐야? Object. 확인이 안 된 그 비행, 날아다니는 물체가 되겠죠. 그 object, 그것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끝났고, 여기 apostrophe, 이제 컴마 하고, 그 다음에 times는 report, 보고했다. 이거는 이제 말했다. 뭐 이렇게 해도 좋고요. 아니면 보도했다. 이렇게 좋습니다. 보도했다. 신문 같은 데나 이런 데는 이제 보도했다. 방송 이렇게 쓰면 게 좋겠죠. 보도했다. 자, 그러면 어디서부터 이제 해야 되냐? 여기부터인가? 해보자. 좀 딱 눌러, 눌러. 여기야? 여기. 예. 자, 물체는 보인다. 빠르게, 아, 지나간다. 빠르게. 아, 여기 아까 했구나. 아, 미치겠다. <laughs> 여기 하자, 여기. 나이 자꾸 들어가잖아, 있지? <laughs> 그러면 왔다 갔다 해. 나도 니네만 할 땐 진짜 총기 찼다. 근데 나이 들면 있지. 총기가 다 사라지고 멍청해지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자연의 법칙이야. 그러다 이제 나중에 나이 들면 땅속으로 꼴까닥 들어가는 거지 뭐. 여러분도 똑같은 운명 거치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있지. 니네처럼 어리고 젊을 때 공부도 많이 하고 놀기도 많이 하고 즐겁게 살아. 매일매일 사는 게 매일매일 행복하게 사는 놈. 그 놈이 장땡인 거야. 그게 가장 행복한 인생이야. 성공이면 따로 있냐? 그게 최고로 성공한 거지. 자, 따르면 소리에 from 뭐뭐로부터 온 그 사건으로부터 온 그 소리에 따르면 자, one 하나의 전투기 비행사 중에 한 명, 그래서 하나 그러면 한 명 그런 게 좋겠죠. 한 명은 외쳤다. 뭐라고 외쳤어? 거기 있어. 전체 함대, 그것들의 전체 함대가 있네. 이렇게. 한 대가 아니고 여러 대가 편대로 가는구나. 이렇게. 그렇게 타임즈가 보도를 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내가 요 whole fleet of them 이거에 대해서 좀 찾아보기 위해서, 아니 이거 좀 더 밑에 기사 읽어봐도 구체적인 내용은 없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이 비행사가 보긴 봤는데 한 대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가 지나갔나 봐. 그게 object들은 뭐가 그 뱅뱅 돌면서. 근데 한 대가 아니고 여러 대가 편대를 이루면서. 그러니까 fleet란 말을 썼지. 그지? 편대를 이루면서. 그러니까 UFO가 한 대가 나타난 게 여러 대가 동시에 떼를 지어갖고 자기네 비행기 편대처럼 날아가는 것처럼 목격을 한 거죠. 그래갖고 소리를 그렇게 친 거죠. Their whole fleet of them 그랬단 말이야. 이거 해석이 아무리 생각해봐도 뭐 글자도 몇 개 되지도 않고, them은 그것들이니까 object, 그 비행 물체들의 Fleet인데 whole을 붙인 거는 전체란 뜻이야. 어? 그래서 만약에 택시 회사에서 택시들이 많잖아. 그러면 whole taxis 그래. 그 전체 택시들이 있지. 그것처럼. 그래서 그것들은 전체 함대로 there is니까 거기 있다. 그죠? 그것들의 함대 전부가 거기 있어. 그러니까 편대, 비행 편대 전부가 거기 있다. 그러니까 저기에 야, 저기 편대로 날아가네. 이런 뜻이죠. 그죠? 우리로 말로 하면 저거 봐. 저것들 편대로 날아가 저기 있어. 근데 저기도 뭐 쓰지도 않죠, 우리는. 야, 저기 편대로 날아가네. 이렇게. 저 뭐야, 쟤들 막 편대로 떼지어 날아가네. 이렇게. 그걸 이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갖고, UFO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잠깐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요. 진짜 신비하죠, UFO. 외계인이 있냐, 없냐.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외계인은 분명히 나도 있다고 인정은 하는데, 과연 걔들이 지구까지 왔을까? 이건 또 미스테리죠. 그건 모르지 뭐. 세상에 100%라는 건 없으니까. 걔들이 왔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외계인이 우리 인간들 틈에 섞여서 같이 살고 있다는 말도 있고 별의별 말도 많은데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아. 뭔가 있긴 있는데 그게 진짜로 외계인인지 아니면 정말 저 과거 미래로부터 UFO 타고 미래로부터 타임머신 타고 온 우리 후손들인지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으니까 그건 잘 알 수가 없죠. 그거는 어쨌든 재미난 일입니다. UFO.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세상이 좀 덜 심심하죠. 안 그러면 세상이 너무 따분하고 지루해요. 그렇죠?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